하나, 둘, 셋. 둘, 셋.
됐어요?
오 년? 오 년 됐나? 오 년? 이천십이 년에 옮겼으니까 오 년 됐네요.
느낌이 좀 어떠세요?
어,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합니다. <laughs> 어, 일단 뭐 고향 팀에 와서 너무 좋고 되게 흥분되고요. 지금, 지금 뭐 그 또 부산 팬분들 또 만난다는 그 생각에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왔거든요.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
뭔가요?
이민은 아니고 일단 제가 좀 욕심이 있었죠.
예.
아직 선수를 좀 더 하고 싶었고, 그리고 호주 야구라는 걸 한번 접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그 겸사겸사 간 거죠. 뭐 애들 사실 그거, 아, 그거 아니라고 하면 좀 거짓말 같고, 애들도 같이 좀 좋은 환경에서 한번 공부도 시켜보고 하려고, 예, 갔습니다. 아, 그렇죠. 제가 이 년 계약, 이 년 계약으로 갔기 때문에 하고, 이제는 저도 계속 거기서 시즌을 뛰면서 사실 코치라는 부분도 되게 공부를 하고 있었고, 이제 저도 좀 코치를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은 시기가 들어서 사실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공, 예, 공 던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제 조금 이제 지도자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, 예, 그렇습니다.
아직 그럼 정해진 게 없는.
지금 일단 에이비엘은 제가 중간 투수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고, 활약을 했고, 어, 그 밑에 클럽 팀에서는 시합이 일단 한 게임이 있어요. 주에 한 게임씩 있기 때문에, 한 게임 아니면 두 게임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던지죠. <laughs> 선발로 던져서 완투할 정도도 있고, 예, 대부분 좀 완투를 하는 편입니다. 네. 네, 다 연락을 합니다. 연락을 하고, 특히 뭐 여기 있는 선수들은 뭐 다, 근데 되게 선수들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젊은, 사실 한국에서도 뭐 시합을 계속 보고 있고 하니까 뭐 지금 제일 뭐 연락 많이 하는 선수가 그래도 지금 이제 웨이브된 게 우리 조인성, 예, 같이 에스케이랑 한화에 같이 있었고 해서 좀 많이 연락하는 편이고, 예, 제가 꼬셔요.
에스케이랑 주로 어떤 이야기를?
호주 오라고. <laughs> 아직 호, 호, 그 인성이는 못 봤어요. 제가 지금 대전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세미 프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어쨌든 호주 야구가 좀 발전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좀 더딘 편이에요. 이게 그 나라에서 조금 잘하는 선수들은 마이너, 미-, 메이저리그를 거쳐가기 위한 마이너 가서 마이너에서 이제 올라가고 뭐 옥스포링 선수라든지 그 브렉 토마스라든지 지금 그 선수들이 다 지금 옥스포링 코치는 지금 코치하고 있고, 네. 토마스 선수는 지금 클럽팀에서 시합 뛰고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뭐 거기서 뭐 크게 뭐 야구를 잘하면은 미국으로 가고 거기서는 좀, 좀 주춤하더라고요. 호주에서는.
크리켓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유명했습니다.
아, 그렇죠. 그 호주 국가가 럭비하고 크리켓 이런 쪽으로 되게 유명하다 보니까 또 스포츠가 되게 많아요.
예.
예. 그러니까 야구는 조금 뭐 중계도 없는 반면에 조금 열악하죠. 근데 거기에서도 뭐 선수들이 좀 잘하는 선수들이 나오고 하니까 좀 발전을 했으면 좋겠죠. 예. 사실 미국이 지금 야구에 그거기 때문에 사실 호주는 조금 떨어지긴 떨어져요. 떨어지는데 뭐 떨어진다고 해서 야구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뭐 배울 점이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 나라에서도 그 나라 야구 선수들은 자부심을 갖고 되게 야, 야구를 하고 있거든요. 거기에 또 배울 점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외국으로 나고, 나가고 싶어하는 뭐 한국 선수들 사실 다 미국 가고 싶어 하죠. 호주 선수들도 미국 가고 싶어 하고, 근데 한국으로 가고 싶어 하는 용병들도 있어요. 호주에서도. 뭐 그런 선수들을 보면 아, 우리 한국도 진짜 야구를 진짜 잘하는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좀 한국에서 뭐 외국으로 나가고 싶어 한다고 그러면 사실 나가서 야구하겠다는 그런 열정은 누구도 못 말리잖아요. 저도, 저도 마찬가지로 야구를 좀 더 하고 싶어서 나갔, 나간 거기 때문에 되게 뭐, 뭐 준비할 건 없고 야구에 대한 그런 열정만 있으면 뭐 도전 정신만 있으면 뭐 외국 나가서 야구하는 건 큰 문제가 안 된다고 봅니다. 사실 롯데는 저한테는 되게 꿈 같은 팀이었죠. 제가 어릴 때부터 부산에서 야구했고 롯데라는 팀에서 또 제가 뭐 잘하지는 못했지만은 <laughs> 좀 <laughs> 예, <laughs>
골드왕도 한
아, 근데 사실 롯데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걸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되게 자랑스럽죠. 롯데라는 제, 제 고향도 부산이고 하니까. 근데 제가 또 에스케이로 이적을 하면서 각 이 스타일이 많이 틀려, 틀리더라고요. 저도 그 에스케이라는 부-, 에스케이 팀이라는 제가 가기 전에는 왕조를 누리고 있던 팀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게 폐가 되진 않을까 좀 사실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조금 성적이 좀 안 좋았어요. 안 좋아갖고 되게 좀 마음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아, 이 팀은 좀 끈끈한 것도 있고 사실 롯데는 더 끈끈하지만은 여기서는 좀 야구에 대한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우승을 계속 하던 팀이라 좀 여유롭고 좀 그런 부분을 많이 느꼈거든요. 아, 얘네들이 이래서 좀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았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뭐 두 팀 다 너무 좋은 팀이었어요. 저는. 저한테는.
했었을 것 같아요.
원망 안 했다면 거짓말이고, 그런데 사실 그런 기억을 가지고 계시니까 아직까지 기억해 주시는 것 같아요. 뭐 그냥 무난하게 그냥 아무런 스토리 없이, 예, 그러, 그렇게 가면 뭐 기억을 어 그때 뭐 임경완 뭐 그런 식으로 그랬었는데, 아, 딱 하면 임작가 바로 나오잖아요.
무색무취한 아니죠?
제가 제 입으로는 잘 얘기 안 하는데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지금 여기 사직 야구장 와서 좀 시구도 하고 하니까 그런 것도 사실 이제 호주에도 롯데 팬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예, 저도 좀 놀랄 정도로 많으신, 많, 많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친해져 갖고 이제 얘기를 하, 하, 하다 보면 네 옛날 롯데 했을 때 욕 많이 했지? <laughs> 물어봐요, 제가. 아, 아니라고 하면서 술술 털어놓더라고요. 아, 음. 뭐 그때 당시에는 좀 암흑기가 좀 길었고 해서 좀 많이 미안했죠. 근데 지금 지금은 뭐 다 잘하고 있고 조금 더 분발했으면 <laughs> 하는 바람이죠. 네. 어쨌든 제 이름을 알렸잖아요. <laughs> 근데 작가분들이 되게 안 좋은 이미지는 아니잖아요. 좋은 글도 쓰시고 하시는 분들인데, 근데 어떻게 그런 별명을 지으셨는지 참 팬들 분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뭐 다 지나간 거고 그걸로 인해서 아직까지 저, 그런 기억을 해주신다는 게 저한테는 영광이죠. 아무래도. 예. 자랑스럽고 한 경기는 저는 프로 와서 경기하는 게 다 저한테는 영광스럽고 자랑스럽고, 사실 우승 한번 못 해보고 이제 은퇴 이 한국 프로에서 이제 나온 게 좀 되게 아쉬운 점인데, 되게 전, 전 게임이 저한테는 되게 아픈 것도 있었지만 또 좋은 것도 많았고, 팀 전체로 보면 뭐 좀, 좀 너무 아쉽죠. 좀 더 잘했으면 팀이 더 좋았을 건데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.
불펜 투수라는 마음가짐은 이래야 된다.
아, 그렇죠. 어, 사실 불펜 투수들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뭐 전 경기를 대기를 해야 되고, 뭐 다른 투수들 뭐 선발 마무리도 야수들도 다 힘들겠지만 특히 뭐 불펜은 진짜 공 하나에 되게 좀 희비가 걸리니까 좀. 근데 뭐 지금 뭐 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뭐 제가 뭐 어떻게 이렇게 충고를 하고 어떻게 격려를 하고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고, 일단 부상이 없어야 되니까 중간 투수들은 투수 뭐 전 선수가 그렇겠지만 부상 없이 한 시즌 뛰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런 부상 없이 이렇게 더 잘하면 좋겠지만은 그래도 좀 마음을 잘 가다듬고 신중하게 한 시즌 잘 끝냈으면 한번 성적을 <laughs> 사실 저기가 제가 호주에서 좀 홀가분하게 야구하고 있어요. 사실 너무 스트레스 없이 야구를 하고 있으니까 참 이런 이렇게도 야구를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. 근데 보통 뭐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 보면 스트레스 풀려고 야구를 하셔 오시잖아요. 그런 맥락이에요, 저도. <laughs> 시드, 어, 세미 프로에서는, 프로에서는 조금 긴장감을 있게 하지만은 클럽팀에서는 사실 좀 긴장을 풀고 내가 내 몸 만든다 생각하고 공을 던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공이 더 잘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러게요, 지금.
<laughs> 말리셨어요?
<laughs> 예, 말렸어요.
아니면 추천했어요?
말렸어요.
아,
저는 제가 이 야구를 해봐서 너무 힘들다. 응? 그냥 공부해서 그냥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라는데 지가 하고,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야구라고 하네요. 프로.
투수는 안 시키시고 뭐 타자 쪽을 시키셨나요?
아니요. 둘, 둘 다 하고 있어요.
둘 다 하고 있어요.
네, 둘 다 하고, 그 뭐 외국 자체가 뭐 다 하는 포지션을 다 두고 하, 하기 때문에 뭐 어떤 걸 잘한다, 어떤 걸 못한다 이런 그런 게 아니거든요. 뭐 타자하고 투수하고 뭐 수비도 하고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안 했으면 좋겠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안 했으면 좋겠,
지금 뭐 포기하신 건가요?
제발 포기하겠다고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미국 가 있거든요.
아,
네, 미국 가서 지금 캠프 가 있는데 거기서 좀 잘 하고 오면은 지가 자기가 뭐 의사를 표현할 것 같아요.
캠프는 어떤 그런 캠프를 말씀하시는?
아, 거기 호주에 그 메이저 출신 선수 두 명이 지금 그 베이스볼 캠프를 하고 있어요.
예, 예. 아,
그래서 그 캠프에 이게 좀 컨택이 돼서 이렇게 지금 미국, 저는 한국으로 오고 자기는 미국으로 가요.
미국 야구 교육을 참 받으러 가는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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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메이저 출신이 또 이렇게 컨택을 해서 데리고 갔으니까 아무래도 좋은 경험을 하고 오는 것 같아요. 예.
아,
제가 나올 때 걔는 이틀 전에 그냥 미국 갔거든요. 예. 너무 오래되진 않았어요.
아, 저 영상 편지 한번 하자고 하려 했는데, 아, 그럼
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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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, 제가 이제 다시 시드니 돌아가면 아마 와 있을 겁니다. 네.
음, 곧 볼 아들에게 <laughs> 그리고 아까 뭐.
<laughs> 네. 뭐 일단 너가 지금 프로야구 선수가 꿈이라고 야구를 시작했는데 그 꿈 꼭 이뤘으면 한다. 화이팅!
그럼
사실 지도자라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그 저도 옆에서 외국 지도자분들도 보고 저희 지금 감독님, 코치님들 다 보고 하지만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<clears throat> 지도자가 뭘 잘해서 뭐 선수들이 막 잘, 잘한다 이거보다 선수들이 잘해서 좋은 지도자가 나온다는 그, 그것, 그게 조금 저한테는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. 뭐 뭘 고치고 이런 것보다는 선수가 다가와서 얘기를 하게끔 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게 저한테는 좀 외국 선수는 다가오면 좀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물어보, 물어보더라고요. 어떻게 하면 좀 메커니즘을 갖고 좀 던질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하, 이걸 깊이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 제가 영어가 좀 그러니까 좀 안 되더라고요. 근데 뭐 우리나라 선수들은 뭐 이렇게 다가오고 하면 좀 되게 깊게 대화를 할 수 있고 대화를 중요시하는 지도자 그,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. 예.
아버님은 아직도 거기 그 식당 하시는지, 그리고 예전에 소문이 임경완 선수 블로그하면 서비스를 많이 돌리셨다고 아버지가, 그게 사실인지 궁금해요.
아, <laughs> 예, 예, 예. 아, <laughs> 예, 예. 아니, 지금도 아직 하고 계시고요.
아, 하고 계세요?
예. 사실 이제 뭐 자식들 다 분가시켰는데도 뭐, 뭐 그냥 좀 하고 계시고 서비스를 많이 주셨나 모르겠네. <laughs> 아니, 기자분들이 한번 몇 번 가셨나 봐요.
네.
예.
거기 탕수육 맛있기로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유, 예, 저희 홍보해야 되나? <laughs> 제지 홍보. 저희 어머니가 한번 얘기를 하셨어요.
네.
홍보 그만하라고. 바빠갖고 사실 <laughs> 안 된다고. 너무 그때 한번 기사 한번 났었거든요.
네.
음, 자식이 안타 맞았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<laughs> 못 마시기로. <laughs> 뭐 제가 지금 뭐 호주 나간 지 이 년 조금 넘었는데 저희 롯데 자이언츠 구단에서 저를 이렇게 시구 초청을 해주셔갖고 저를 뭐 부산 팬분들한테 이렇게 다시 한번 마운드에 쓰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롯데 조금 더 응원 많이 해주시고 하, 하면 좋은 결과 있지 않나 싶, 싶습니다. 아, 많은 응원 해주시고 저도, 저 또한 뭐 시드니에서 많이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하여튼 뭐 오 강 갈 수 있도록 꼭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